안녕하세요, 민이네다육입니다. 안녕하세요, 민이네다육입니다. 자, 민이네다육의 지금 국민다육들이 굉장히 색깔도 이뻐지고 탱탱해지고 건강해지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방문하시면 천오백 원, 택배로 이천 원 하고요. 방문이나 택배 열 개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리고 있습니다. 택배로 오만 원 미만 주문하시면 택배비 사천 원이 발생이 되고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. 자, 이쁜 다육들 한번 차근차근 종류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마블금이 들어왔습니다. 마블금. 자, 돌기도 보여주고, 자, 환엽으로 잎장도 아주 멋스러운 마블금, 마블금이 들어왔고요. 칠 센티미터 포트에, 자, 나중에 돌기도 보여주고 줄금도 지금 제법 보여줄 수, 에, 볼 수가 있는 마블금 볼 수 있습니다. 돌기 마블금 보이고 있고요. 자, 다음은 몰게인입니다. 몰게인도 이 가을을 맞아 아주 정열적으로 불타오르는 색감을 자, 볼 수가 있네요. 자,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멋진 창, 붉은색으로 멋진 창 몰게인도 아주 멋스럽게 불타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루스트 볼 수 있고요. 일루스트도 알바뷰티 비슷하면서 색감이 참 이쁜 품종입니다. 자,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일루스트, 일루스트도 통통하면서 이쁜 다육, 일루스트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. 자, 이 품종은 한아름이라는 품종입니다. 한아름도 잎장이 촘촘하면서 자, 보라색, 핑크색 등으로 너무나 이쁘게 지금 색감을 내주고 있습니다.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한아름, 한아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블루 서프라이즈도 환엽으로 이쁜, 자, 깔끔한 잎장에 또 멋스러운 색감을 내주면서 귀엽게 아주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블루 서프라이즈, 블루 서프라이즈도 아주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자, 다음은 많이 물들은 자, 부케입니다. 부케도 칠 센티미터 포트로 아주 아주 이쁜 모습 볼 수 있죠. 자, 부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부케.
자, 오랜만에 벤바디스 금이 들어왔습니다. 벤바디스 금도 들어올 때마다 아주 인기가 높은 품종인데요. 합식하면, 합식해도 좀 괜찮을 듯한 벤바디스 금, 벤바디스 금도 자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벤바디스 금입니다. 자, 다음은 통통하면서 귀여운 품종 아이시 그린 볼 수 있습니다. 아이시 그린. 자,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는 사이즈, 통통하면서 백분도 많고, 자, 이쁜 다육 아이시 그린도 자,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 아이시 그린은 외두만 크게 키워도 너무나 이쁜 품종이죠. 아이시 그린이고요. 자, 또 애플 캔디 볼 수 있습니다. 애플 캔디. 애플 캔디 같은 경우는 자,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애플 캔디는 자, 합식하면 또 굉장히 이쁜 품종이에요. 세 포트 이상 합식하면은 아주 귀엽고 상큼한 느낌을 낼 수 있는 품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애플 캔디입니다. 자, 이름도 이쁘고, 자, 또 식물은 통통하면서 너무나 귀여운, 자, 바닐라비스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바닐라비스도 자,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바닐라비스도 통통하면서 너무 컨디션이 좋아요. 또 워낙 꾸준히 또 인기가 있는 품종이라 또 백 개 정도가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바닐라비스, 자, 너무나 추천드리고 싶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다음은 러블리 로즈 볼 수 있는데요. 러블리 로즈가 오랜만에 자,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러블리 로즈야 뭐 안 키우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, 자, 다육 오래 키우시는 분들은 누구나 거의 대부분 키우고 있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러블리 로즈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합식하기 너무나 좋습니다. 러블리 로즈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핑크 드래곤이 이름답게 핑크색으로 멋지게 지금 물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자, 핑크 드래곤입니다. 자, 그리고 멀로, 멀로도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자, 완벽한 색감과 자, 이쁘게 굳혀짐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멀로이고요. 볼트도 입장수도 많고 촘촘하게 아주 자, 다져진 것을 자, 지금 눈으로 보고 계신데요. 이 품종은 볼트입니다. 볼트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
자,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품종은 루비아라라는 품종입니다. 루비아라. 자, 지금 잎이 펴지면서 더욱더 자, 단단해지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메테오라는 품종이고요. 자, 귀엽고 색깔 좋고 아주 가격에 비해서 우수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메테오, 메테오도 자, 아주 이쁜 얼굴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물방울 돌기가 없는 품종인데 돌기가 없음에도 색감과 얼굴이 아주 반듯하고 단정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핑크 무늬입니다. 쉽게 볼 수 없는 품종인데, 자, 지금 가을 색깔로 열심히 물들어주고 있어요. 연핑크와 보라 경계점 사이에 있는 느낌이 있죠. 자, 핑크 무늬고요. 딥레드는 진합니다. 아주 진해요. 색감이 아주 진하고 잎이 단단하기로 소문난 딥레드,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딥레드는 아주 진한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. 더스티 로즈는 자, 보라색 다육의 진수를 보려면 더스티 로즈도 자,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자, 진하고 이쁜 다육 더스티 로즈입니다. 스노우 엘리안도 아주 단단한 잎이 다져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스노우 엘리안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이 품종은 스노우 엘리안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품종은 귀여운 탑핑크이고요. 자, 연핑크의 환엽, 어, 환엽적인 성격을 좀 띠고 있는 품종입니다. 탑핑크. 자, 다크 초콜릿도 자, 볼 수가 있습니다. 다크 초콜릿. 자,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이쁜 다육 다크 초콜릿. 자, 이쁘게 지금 귀엽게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품종은 신디는 보라색 젤리처럼 아주 아주 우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자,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신디 너무나 이쁘고 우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멜리오다스도 진한 보라색감이, 보라색감에 또 잎 모양도 얼굴 모양도 굉장히 멋스러운 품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자, 블랙 자라고사는 이 두 이상 군생이고, 자, 색이 더욱더 진해지면서 잎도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. 자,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블랙 자라고사, 자, 진한 색감과 날카로운 잎이 매력을 더해주고 있고요. 키스미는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 이 두 이상 군생이고요. 키스미 특유의 이 핑크 보라로 자, 사랑스러운 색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자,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키스미, 자, 환영합니다. 키스미. 자, 홍등은 진한 빨강색이 아주 우수하죠. 홍등. 자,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홍등, 진한 빨강색이 아주 눈에 띄게 도드라지는 그러한 멋진 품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홍등, 홍등이고요. 자, 써니티아라고 하는데요. 어메이징 그레이스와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듯 하면서도 이쁜 품종 써니티아입니다. 자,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써니티아도 자, 귀엽고 이쁜 모습 볼 수가 있죠. 자, 사찌초라는 그야말로 자, 단단하면서도 아주 단단하면서도 아주 진하게 철화가 엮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사찌철화 잎도 맑은 노란색 같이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죠. 자, 사찌철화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잼스톤도 자, 생장점이 잼스톤답게, 자, 찐보라로 잼스톤답게 멋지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잼스톤은 제가 일부는 저면 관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듬성듬성 빈 부분이 있지만은 이쁜 아이가 한 기본적으로 오십여 개 이상은 있어요. 잼스톤이고요. 자, 그리고 이 품종은 솔트 화이트라고 하는 자, 얼굴 이쁜 품종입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의 자, 뽀얀 색깔의 이쁜 얼굴을 보일 수 있는 솔트 화이트이고요. 자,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핑크 크리스탈은 단단함 그 자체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핑크색으로 더 이쁘게 물들어가는 그러한 품종 핑크 크리스탈, 단단함 그 자체를 느낄 수가 있고요. 자, 체리 섀도우는 자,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 두 삼 두 군생인데 색감이 체리 색감처럼 아주 뛰어난 색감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체리 섀도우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품종이고요.
퀸스볼이고요. 퀸스볼 같은 경우는 통통한 어, 이쁜 오팔리나 느낌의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합식을 굉장히 선호하는 품종입니다. 퀸스볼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현령이라는 품종인데요. 현령은 자, 이렇게 피멍을 생성해내는 그러한 멋진 품종입니다. 잎장도 굉장히 단단하게 잘 키워졌고요. 핑크 자라고사도 삼 두 이상의 자, 밝은 핑크로 자, 이쁜 색을 자, 볼 수가 있습니다. 원종 추비바니는 작은 얼굴임에도 불구하고 어, 백분감도 있고 이 라인도 이뻐서 꾸준히 사랑받는 품종이죠. 원종 추비바니. 아르제도 자구가 많으면서 자, 잎 끝부분이 붉은색으로, 아, 이, 이 친구 보세요. 이 친구 아주 이쁘죠? 자, 잎 끝부분이 붉은색으로 물들어가는 게 자, 상큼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. 베르테르는 멀로 교배종답게 많은 백분을 보여주고 약간 핑크빛, 보랏빛으로 물들어가는 그 색감도 아주 어, 기분 좋게 해주는 품종입니다. 베르테르, 베르테르 좋아요. 퓨어러브는 생장점이 젤리화 되면서 이쁜 품종이죠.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자, 이 두 이상이 아주 건강하게 다져지고 있는 퓨어러브입니다. 자, 페로몬도 자, 핑크색으로 너무나 상큼한 색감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러한 품종이고요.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죠. 홍포도도 어, 풍성한 홍포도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가격에 비해서 작지만은 귀여운 삼 두 이상의 홍포도 군생들을 자, 이렇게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품종은 아, 자, 뚜렷한 색이 없어도 잎이 굉장히 다져지면서 이쁜 자, 골드젤리입니다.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건강하게 다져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테이로사도 자, 환엽 느낌의 이쁜 얼굴과 이쁜 색감을 볼 수 있죠. 먼디철화는 말 그대로 단풍입니다. 자, 단풍이 든 것처럼 자, 울긋불긋 아름다운 색감의 자, 단단한 잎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먼디철화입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
자, 홍학은 오렌지빛의 자, 건강한 색감으로 익어가는 게 보기가 아주 좋고요. 홍학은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. 아이스에이지 돌기금도 줄금 등 나중에 돌기금도 나오는 자, 귀엽고 독특한 품종입니다. 아이스에이지 돌기금. 아마빌레는 자, 이 지금 분홍색으로 백분도 많으면서 분홍색으로 자, 상큼한 색감을 열심히 내주고 있고요. 아마빌레 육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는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보니피카도 지금 이쁜 색감과 더불어서 보니피카는 약간 목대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보니피카. 달피냐도 가을 느낌이 물씬 풍기는 자, 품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한 세 포트 정도 합식하면은 가을 다육이라는 느낌이 자, 확연하게 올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 품종은 또 블루파우더. 블루파우더 역시 백분이 많으면서 귀엽고 상큼한 다육입니다. 블루파우더. 자, 러우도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이지만은 색감과 자, 풍성함을 볼 수 있죠. 러우. 초코젤리도 진한 초코색이 멋진 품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초코젤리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티볼리는 자, 갈색으로 진한 색감 내주면서 아주 탱탱하고 건강합니다. 티볼리. 자, 티볼리도 멋스럽고요. 자, 폴샤이는 자, 이 친구는 폴샤이인데 폴샤이는 백분이 많으면서 잘 뻗어나가는 그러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백분이 많으면서 잘 뻗어나가는 이쁜 다육 폴샤이이고요. 케라리어는 잘 키우면은 진한 오렌지색으로 이쁘게 물들죠. 칠 센티미터 포트의 케라리어는 자, 진한 오렌지색, 핑크색으로 가는 매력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샤인브라이트, 샤인브라이트도 보조개를 만들어주는 자, 이쁜 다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. 샤인브라이트 또한 매력이 넘치는 다육입니다.
자, 이 품종은 정려라는 다육인데요. 자구 많이 나오고 지금 또 색감도 좀 들어가고 있죠. 자, 이렇게 약간 생장점 부분이 빨개지면서 이뻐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정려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자, 잎이 넓고 자, 진한 색감의 블루멘탈입니다. 이름도 멋지고 어, 이름은 블루가 들어가지만은 블루보다 오렌지 갈색 느낌이 물씬 풍기죠. 자, 블루멘탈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자, 국민다육들이 굉장히 많이 이뻐져 가지고 보기가 너무 좋은데요. 영상으로 한번 다뤄봤습니다. 어, 방문이나 택배 항상 많은 어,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